부안정 총무를 이제 인수받은 더불어 제수 준비를 우리 저 재용 씨가 했습니다. 왕자 숫자 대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92세이십니다. 예. 우리 제일 마지막 분이 이제 병자 순자이신데, 예. 행신이 문중이에요. 예. 우리 저 아드님도 같이 있나요? 아드님 어디 갔어? 승세 가버렸어? 예. 그래서 이제 하도 소문중이라 인연이 없어서 아들한테 이제 승계하려고 아들을 데리고 다닙니다. 이 정도로 적극적입니다.
남산문중 이호수입니다.
예.
성산문중 이정춘입니다.
예. 그다음 재원.
경주문중 이재황입니다.
경주문중 이재옥입니다. 총무는 맨 마지막에.
네, 남양주 이창수입니다.
그다음
네, 경주문중 이하동입니다.
대구 형님 이어서 대를 이어서 우리 봉성군의 정손 대
경주문중 이재진입니다. 네, 경주문중 이재필입니다. 남양주 이철입니다.
예. 현수 대부님.
안녕하세요. 여주소문중 이현순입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주문중 이재철입니다.
예. 재호이.
안녕하세요. 경주문중 이재언입니다.
님이 계속 우리 종사에 참여하시고 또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만약에 참여 안 하시고 빠지시면은 오히려 더 저쪽에서 좋아해요. 백성군이나 황산군에서도 안 나오신 걸 더 좋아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못 나오게 하려고 딴지를 걸고 이렇게 하는데 안 나오시 좋은 좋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넘어가지 마시고 우리 총무님이 우리 부안정 종사는 물론 화정의 종사에도 빠지지 마시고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꼭 참여하시고 또 좋은 조언도 해주시고 이런 뜻에서 우리 좀 섭섭하지만은 그 유의 박수 한번 드리고요. 계속 종사에 참여하실수록 우리 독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 22대 회장 후보로 선출해 주셨는데, 제가 막상 올라가 보니까 추천위원회에서 네 번 했죠. 네 번 했는데 끝까지 제가 개별적으로 전화도 하고 편지도 보내고 저 선거운동을 했으나 낙선됐어요. 그래서 그 낙선된 배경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어쨌든 부족한 점은 많았죠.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이고 우리 차는 제가 거기서 맞춘 거기 때문에 반대할 사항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회장님 방망이 통과된 걸로 통과됐다고 박수 치세요. 박수 세 번 치세요.
박수 지금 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규약개정의 건은 총무님이 설명하신 대로 만장일치로 결된 거로 통과하겠습니다. 박수로.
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제22대 의견 없으시죠? 예. 그리고 오늘같이 이렇게 모이는 게 1년에 한 번뿐이고, 특별한 화종의 부회장이 본회의 수석 부회장이 되고 수석 부회장이 아닌 소문에서 부회장을 선출한다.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부회장은 필요시 회장이 지명하여 선출한다. 이렇게 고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략적으로 이걸 규약을 개정한 거는 지난번 회의 때 우리 일부 말씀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교육을 했는데요. 근본이 우리 부안정이 즉 봉성군 오늘도 와보셨지만 아무런 자산이나 또는 뭐 이 부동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1년에 옛날 어르신 때부터 이렇게 봄철에 와가지고 이 정비를 하고 산소 참배하고 그 다음에 가을에 벌초는 전부 화종에서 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 들여가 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 뭐 시제 지낼 때도 제수상도 전부 화종에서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별도로 규약이 없었는데 2015년도에 먼저 우리가 제 윤번제를 할 때 청수 회장님하고 그 다음에 그 수기 감사하고 두 분이 감사를 하면서 그 큰 집에서 부동산 사건이 생겨가지고 이걸 바로잡아야 되겠다 해서 나를 그때 간사를, 내가 그때 종무혁신팀장으로 중장기 마스터 플랜을 만들려고 갔었는데 나보고 그걸 하라 이래가지고 간사를 하면서 보니까, 예, 토지를 무단으로 그 사람 자기 문중으로 소문중으로 돌린 사건도 있었고, 그래서 그래 하다 보니까 제가 밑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예, 상계파로 이제 날아가는데 제일 먼저 우리 보안정부터 회장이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규약을 먼저 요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정의 어떤 우리가 보안적 의견을 모아야 할 경우에만 규약이 필요하지 다른 데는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 어떤 뭐 종중의 자산을 관리한다든가 또는 뭘 전환한다든가 이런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봄철에 몇 대만 와가 이제 합의가 된 게 제수 비용하고 이런 각종 부대 비품은 그날 보안정하고 참 철산수하고 육경수하고 딱 나누어 가지고 공동분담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동분담은 경주문중 같은 경우는 문중을 돈을 하고, 우리 철산수도 아마 내가 알기로는 우리 철산수 정손이시니까 아마 거기서 돈을 연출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외에는 없어요. 따라서 결론은 뭐냐면은 이 보안정의 종중의 규약은 가정회에 뭔가 우리를 대변하고 대리할 수 있는 할 때만 하니까 결국은 가정에 파견할 회장 또는 부회장, 이번에 이제 우리가 22대는 회장을 추대해야 할 되니까 추천해야 되는 회장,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재무이사나 누구 이제 이사 한 분, 총무이사, 재무이사, 그 다음에 기획이사, 이 세 사람이에요. 세 사람 중에 한 사람, 그 다음에 감사하는 상계파에서 하나니까 하나, 이렇게 세 사람을 추천을 하게 되어 때만 우리가 회의가 필요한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규약을 그렇게 바꿨어요. 예, 그렇게 바꿨으니까 여러분께 그래 이해하시고, 혹시 제가 하나하나씩 자, 아까 이야기한 대로 대의원과 대의원으로 하여금 총회를 구성한다고 그랬는데, 대의원과 파종의 복무진 임원을 추가한 거에 대해서 다른 의견 없으시죠? 예, 예. 저희들이 현재는 그냥 대의 소문중으로 대표하는 대 250명당 하나는 총 15명이고 임원이 3명이에요. 아셨죠? 네. 회장이 나갈 때는 부회장이 없고, 예, 그래서 3명. 그래서 총 3명 합하면은 얼마냐? 그리고 또 이사가 3분 나갑니다. 3분. 그러면 총 얼마예요? 5분 아닙니까? 그러면 총 20명이 우리가 임원 및 대의원이 돼요.
이해하셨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이 파종의 이사회가 구성이 되는데 이사회도 각 상계 문중이 균등하게 배정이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구성인데 본회 대의원은 파시조 종중회에 등록되어 인증서가 교부된 임원 및 대의원을 중심으로 구성한다, 이래 되어 있는데, 파종회 이제 인증서라는 말을 빼고 파종회 이사회, 앞으로 대의원하고 이사는 이사회에서 다음 이사를 선정합니다. 선출합니다. 아예 총회 안 갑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사와 회와 총회에서 선출된 선출은 감사하고 회장 후보자만 총회에서 선출합니다. 아시죠? 파종회 회장. 그래서 그렇게 고쳤고요. 그 다음에 대의원의 임기는 우리 대의원의 각 소문별 대의원의 정원 배정이 별도로 규정이 없었는데, 대의원 정원 배정은 파종회의 대의원 배정하고 똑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바꿨고요. 구조에는 지금까지는 서면 결의를 대리로 받을 수 있었다지만은 우리가 한꺼번에 다 못 모일 때 아예 그 대의원 총회를 서면 결의하는 거를 조항이 명확히 없었어요. 그래서 구조 5항에다가 소집 총회가 곤란한 경우에는 자, 오늘 정식으로 우리 부안정 정기총회를 2024년 정기총회를 개회합니다. 우리 일반 대의원, 우리 파종에 있는 대의원도 있고 일반 회원도 있는데 다 섞였지만은 그래도 이게 한 자리에 모아가지고 앞으로는 우리 부안정이 똘똘 뭉쳐가지고 한 목소리를 내야 우리 상계파 중에 우리 목소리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잠깐만.
그래요.
예.
어쨌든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까도 제가 이 제천감사나 승군대본테 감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10년 전에 여기 올 때는 우리 묘지가 거의 다가 잡풀이 잔뜩 했었어요. 그래서 제천감사가 여기 오고 승군제도 오시면서 제초 제거 작업 또 뭐야 제초제 제거 이거를 10년 동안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 그 할아버지들의 묘소가 거의 건설되어 됐습니다. 예, 고맙고 또 앞으로는 그래요. 우리가 우리 부안정 중에 인물이 없는 게 아니고 또 조직이 없는 게 아니고 이게 참 월등한 문중인데 한 가지 우리가 파종에 가서 우리 부안정 문중이 쪽수가 작아요. 인원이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 파종회가 말이 그대로 선조돈조이고 우리 하나아버지 자손끼리 참 잘 맞아서 이렇게 의논 할 것 같지만은 이게 결과적으로 총에 올라가거나 하면은 나중에 이 표대결을 해요. 표대결. 그래서 항상 우리가 백성군하고 황산군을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감사지 총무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부안정만이라도 서로 의견이 이렇게 나뉘질 말고 무슨 안건을 이제 하나가 안건이 우리가 도출되어 나오면은 아주 다 함께 뭉쳐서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이런 일을 가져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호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릴 말씀 많지만은 회장의 인사 이것으로 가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먼저 그 규약 개정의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지난번 <clears throat> 작년 12월 9일 날
그때는 빨간 거하고 색깔이 보면 관계없어요.
물론 빨간, 전부 다 빨간 거를
노무현 할 때는 노무현 저기는 이제 노란 색깔 했잖아.
갖다 버리게.
옛날 거로는 하나도
개인별로 알아서 저기 했고 정몽주.
거야. 일로 오시라고.
따고 매우고 껍데기 채로 그냥 먹어도 돼. 아주 깨끗했어요.
아, 일로 오시라고.
그래서 완전 식초가 제대로 닦았으니까.
회장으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부터 씹어 보여.
현재 우리 그 봉성군부터 익홍수 철산수까지 산소에 잡풀이 별로 없고 거의 금전대가 됐죠. 이렇게 만들기 시작한 게 거의 10년이 됩니다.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제천 우리 총무님이고 또 신문대부예요. 이분이 엄청 뭐 제초제 뿌리시고 잡초 제거하시는 바람에 10년이 지나니까 거의 금전대가 된 거예요. 이 우리 두 분의 노고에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손도 돈도 이분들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남이 안 보는 데서 이렇게 열심히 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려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부모님 없습니다.
해야지.
근데 그 회장님이 말씀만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닌데.
자, 이거
네? 회장님, 그 말씀으로 때울 일이 아닌데, 그거. 어떻게, 말씀으로 때울 일이 아니라.
어?
자, 야, 이거 저 하나씩 해가 나눠드려.
그러면 여기 아, 저 두 분 노고 많으셨어요.
담아, 담아가, 담아가, 담은
아니, 회장님이 말씀만 하시면 안 되고, 누가 그 나와야 되는데, 왜.
항상 그 좌우를 따질 때 어디가 상석이야? 좌측이 아니야. 오른쪽이 우석. 그래요. 좌회전이니까 두 번째가 항상 좌자 좌자 말이야.
그러면
지금으로 하면 청와대에 비해서.
자, 배. 아직 좀 일어나세요. 아직, 일어나세요.
이거 저 이쁜 소라는 풀로 찍고 싶죠, 찍고 싶어요. 찍고 싶은데 건설도 찍고 싶지만은 그 경건이 마지막 것들이에요. 경건이 마지막 것들입니다.
자, 다 같이 합시다.
그때는 방수가 방수였었는데 또 여기 올라오시고 이거.